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찾아가는 불교 시대라서 오늘 또 제가 우리 시청자님들을 조심스럽게 찾아왔습니다. 오늘은 무병장수의 길이란 내용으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비심 가득한 우리 시청자님들은 오늘 또 아주 유쾌한 기분으로 동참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불교 활성화를 위해서 주변에 할TV 시청을 많이 좀 권유해 주시고 붉은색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 주시도록 시청자 한 분이 가족에게라도 한 분씩만 홍보를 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을 잘 살아야 내일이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오늘을 생애 최고의 날로 창조해 봅시다. 날마다 세계는 좁아지고 있고 할 일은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구는 일개 촌으로 전락을 해서 앉은 자리에서도 세상 모든 일을 다 볼 수가 있습니다. 비행기를 타고 한두 시간이면 도착할 수 있는 나라도 많습니다. 이제는 앉은 자리에서 세계 정세를 흔히 알 수 있기 때문에 세계는 자꾸 좁아지고 있고 할 일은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실에서 오늘을 어떻게 살 것인가, 생각의 폭을 좀 넓혀가면서 생각을 한번 하더라도 이왕이면 자타에게 득이 되는 방향으로 생각하면서 필사적으로 살아가도록 합시다. 사람은 엄청난 일이 눈앞에 닥쳐서 아주 절박한 상태라야 단련이 됩니다. 아무리 어려운 일도 닥치면 다 해내는 것이 사람입니다. 힘을 냅시다. 자신을 경멸하거나 처량하게 보면 볼수록 더욱 작아지고 점점 못난이로 전락을 해버립니다. 어려운 일과 대립할 때 발전이 있고 잘난 상대가 있을 때 나의 존재감도 돋보인 것입니다.
자신감만 가지면 인생은 의외로 살기 쉬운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밝은 지혜와 따뜻한 자비심과 복덕을 구족한 구세의 대비의 성자로서 일체 유정을 교화하는 교육 방편과 능력을 두루 갖추신 분이십니다. 그저 중생들에게 단순한 지식 전달이나 기술만 가르쳐 주는 것이 아니라 자유로운 세계와 인생의 궁극적 실상을 알게 하고 바르게 사는 길로 인도하여 주신 분입니다. 부처님의 교육 방식은 철저하게 학습자 중심으로 이루어졌으며 설법 대부분은 제자들의 질문에 의해서 전개가 되었습니다. 설법 주제도 학습자의 요구에 따랐으며 설법 내용은 각자의 능력과 성향에 맞도록 대응하여 적절한 개별화 원리에 기초를 하였습니다. 개별화란 유치원생에게는 유치원생의 눈높이에서, 대학원생에게는 대학원생의 눈높이에서 설법을 하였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우리에게 지혜의 문을 열어주고 마음의 힘을 길러주십니다. 지금처럼 살기 좋은 세상에서도 사람들이 고뇌하고 방황하며 심리적 고통을 겪는 가장 큰 이유는 자신의 삶의 기준을 정확하게 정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대적 흐름에 맞춰서 자기 스스로 생각을 하고 받아들여서 자기만의 바른 규범을 만들어 가야 합니다. 여러분, 잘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이만큼 젊었을 때, 이만큼 건강할 때, 이만큼이라도 힘이 있을 때 자신의 삶에 최선을 다해봐야 합니다. 사람은 순식간에 백발이 되고 순식간에 건강을 잃기도 합니다. 그리고 나이가 들어갈수록 첫째, 깔끔하고 단정한 복장과 용모를 갖추어야 합니다. 둘째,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는 가급적 복잡한 출퇴근 시간대를 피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로는 만약 자리를 양보받았으면 반드시 고맙다는 인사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학생이나 임산부 또는 젊은 사람이라도 몸이 불편해 보이거나 아파 보이고 피곤해 보이면 미련 없이 자리를 양보해 주거나 짐이라도 받아줘야 합니다. 넷째, 대중교통 이용 시에는 가급적 낮은 음성으로 말을 좀 하고 경솔한 말이나 남들이 눈살을 찌푸리게 하는 언행은 삼가를 해야 합니다. 그래야 어른다운 대접을 받습니다.
어른 대접 받으려 하지 말고 어른 대접 받도록 하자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어갈수록 가급적이면 말수를 줄여나가고 상대방의 말을 들어주어서 젊은 세대들이 어른들에 대한 존경심이 스스로 우러나오도록 조용하게 마음의 덕을 쌓아나가야 합니다. 그리고 세상 물정을 다 아는 체 하지 말자는 것입니다. 잘못하면요, 젊은이들로부터 개망신을 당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낄끼 빠빠 하자 하는 겁니다. 낄끼 빠빠는 낄 때는 끼고 빠질 때는 빠져라는 요즘 젊은 세대들의 신조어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낄끼 빠빠 합시다. 건널목이나 교차로에서도 배려심으로 남에게 먼저 길을 양보를 하고 남을 존중하는 모범을 실천을 해서 사회 공동체를 밝게 만들어가야 합니다. 사회 공동체를 무겁고 어둡게 만들면 다툼이 벌어집니다. 그러면 불행이 찾아옵니다. 젊어서 엄청난 노력을 하여 많은 재산을 쌓아놓고도 마음이 너무나 가난하여 써보지도 못하고 먹어보지도 못하고 입어보지도 못하고 벌벌 떨다가 세상을 떠나간다면 참으로 한심하고 불쌍한 사람이 됩니다. 그러니까 나이가 들수록 욕심을 내려놔야 하며 입은 다물고 지갑은 열어서 인심을 쓰고 따뜻한 정을 주고받으면서 서로 돕고 화합하는 상생관계를 형성해 나가면서 모든 일에서 심성을 바르게 써나가자 하는 것입니다. 심성이 바른 사람은 숨길 일도 없어서 다툴 일도 없어집니다. 마음 씀씀이를 밝게 하여 꼰대 소리 듣지 않고 최소한 존중받는 어른이 되어서 외롭지 않게 살아가도록 해야 합니다. 사람들은 어려운 일이 닥치면 나 혼자라고 생각하기가 참 쉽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대한민국과 5천만 국민이 함께 살고 있습니다. 국가와 국민들은 우리를 진정으로 이해하고 아껴주고 응원해주고 있고 위로도 해주면서 사소한 잘못 정도는 용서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롭다는 말은 말도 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는 국민들을 향해서 미소 띤 얼굴로 상냥하게 대하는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그러면 늘 좋은 일만 생길 것입니다. 얼굴 표정을 밝게 하여 미소를 한번 띄워보시기 바랍니다. 찌푸리고 있으면 자신은 물론 남들에게까지도 불쾌감을 주게 됩니다. 심각한 표정을 하고 살면 건강도 나빠지고 주변에 나쁜 일만 생기는 것입니다. 주변에다가 불편한 파동을 주면 인간관계에도 나쁜 영향을 끼칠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들은 무병장수를 바라며 무병장수를 최고의 복으로 여깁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무병장수를 원하시죠? 자, 병 없이 오래 살기를 원하시면 항상 웃는 얼굴에 바른 언행을 실천해 나가야 합니다. 마음을 잘 다스려서 분노와 탐욕과 스트레스를 받지 않을 때 각종 성인병에 걸릴 확률도 낮아집니다. 그래서 현재 자기가 소유한 것을 가볍게 여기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남들이 소유한 것을 부러워하지도 말라는 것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자기 몸에 애착과 집착이 없으면서도 지혜롭게 건강관리를 하기 때문에 건강하고, 지혜롭지 못한 사람은 자기 몸에 애착과 집착이 강하면서도 지혜롭지 못하게 건강관리를 하기 때문에 건강과는 거리가 멀게 되는 것입니다. 장수했던 스님들을 보면은요, 수덕사 초대 방장이신 혜암 큰 스님은 101살, 칠보사 조실이었던 석주 스님은 94세, 중국의 조주선사와 허운 스님은 120세, 6세기 문헌인 고승전에는 160세까지 생존했던 승효 스님의 기록도 있습니다. 마음 수행을 잘 하여야만 무병장수하게 됩니다. 여러분도 마음관리를 잘 하셔서 승효 스님처럼 160세까지 무병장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수행이란 자신과의 대화입니다. 어려운 문제가 생길수록 반칙, 변칙을 멀리하고 올바른 길만을 찾아가는 과정이 수행이며 무병장수로 가는 길입니다. 상호 불여 신호, 신호 불여 심호 알아 그랬습니다. 관상은 신상만 못하고 신상은 심상만 못한 것이다. 즉 얼굴이 잘생긴 것은 몸이 건강한 것만 못하고 몸이 건강한 것은 마음이 좋고 건강한 것보다 못하다는 말입니다. 결국 마음 다스림이 무병장수의 길이 됩니다. 인간에게서는 마음가짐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불교의 가르침을 용심법이라 그래요. 마음을 잘 사용하는 방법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말을 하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해 보아서 자신과 남에게 득이 되는지 해가 되는지 생각한 후에 말을 하자는 것입니다. 마음을 비우고 비워서 허공처럼 되고 마음을 낮추고 낮춰서 바다처럼 되는 과정이 수행입니다. 매일 마음 비우는 연습을 해봅시다. 마음속에 있는 온갖 욕심을 비우고 자신을 고집하지 말아야 합니다. 내일은 오늘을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오늘을 생애 최고의 날로 창조하기 위해서 몸과 마음을 깨끗이 씻어봅시다. 낮에 잘못한 일은 저녁에 참회의 목욕물로 씻어버리고 밤에 잘못한 일은 아침에 참회의 목욕물로 씻어내야 합니다. 사회인들도 매일 목욕을 하지만 수행자처럼 참회의 목욕은 아닌 점이 서로 다릅니다. 오늘은 무병장수의 길이란 내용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것은 시청자님 자신이고 또 자신의 건강이며 평온한 마음가짐입니다. 매주 금요일과 화요일마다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불법 홍포를 위하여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부터는 끼, 끼, 빠빠 하면서 생애 최고의 하루하루를 창조하는 나날이 되어봅시다. 감사합니다. 이만 하면 됐다. 뭘 더 바라겠느냐. 헐!